이화. 오늘은 발로란트 내전 일곱 시 삼십 분 시작이기 때문에
음음. 그리고 참고로 저 마우스 원래 메인 마우스 있었는데 메인 마우스 뒤졌거든요. 보조 마우스로 하고 있고.
그건 무슨 소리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즐기면 되지, 즐기면.
다들 어디 가실?
남는 거 할게요, 전.
저도 남는 거 할 거.
전 연막 빼고 다 가능.
일선만 아니면 다 맞출 수 있거든요.
연막 빼고 가능이면 연막 하시죠.
아, 일선 가겠음.
<laughs>
<laughs> 일선 가겠음.
연막이긴 해요. 예, 연막.
<laughs> 연막도 있긴 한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딱 좋은데요, 조합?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우선 일선은 믿지 마세요.
아, 할만한데 이것도.
괜찮아요. 아, 가만두지 않겠다.
지금 양측에 샷건 두 명이 있거든요.
그러네.
여기 여기 코코로 있고 그다음에 아키님.
코코로님, 아키님.
아키님 데려오기는 그 저쪽이 너무 괴로울 것 같아서 <laughs> 그냥 놔두는 게 나을 것 같아 가지고.
<laughs>
네, 저기 괴물 한 명 있거든요. 에임 몬스터. 조금 조심하세요.
맞아, 아까 바르님 잘하시더라.
못하는 사람 거의 없어.
모퉁이 조심해.
오랜만이라 가지고.
떨어지면 못 잡아줄 수도 있거든.
아, 무섭다.
아니, 물론 시도는 하겠지만 말이야.
어, 저 B 주세요.
공건조.
제가 B 이건 못 참지.
이거를
오면 하나 따고 간다.
아, 씨.
B 사운드. 둘 이상 셋 다 들었다.
저그 저그
들어왔다요?
잡았어. 네명 잡았어요.
하는 중이에요.
둘. 아, 아, 아 레이나 피 오십인데 회복했을 거예요.
네.
사이트 in.
하나 더.
설중.
나이스.
둘. 안에 안에 하나
코로님 사이트 사이트
설중 설중. 응.
안에 하나 더.
사이트 사이트 나이스.
나이스.
너무 깔끔하다. 우리 팀 좋았다.
아키님 바로 그냥 샷건 들고 오네. 이 조용.
A
저 붙을게요.
칠까요? 어?
저 대기하고 있을게요.
나요?
음 우선 붙을게요.
아, 아이고 그냥 쏠걸. 페이크인 줄 알았다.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건 건전지.
나무, 나무 하나.
나무? 나무 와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빵빵?
나이스. 라스트 하나.
네, 일로 와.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빵?
Nice good.
떨어졌습니다.
잘 막는다. 와, 이게 쳤다. 씨. 들어올 거야 아마.
예.
나이스.
되겠어요?
까비.
아 안에, 안에 하나 더.
사이트 어, 레이나 in. 혼자 한다. 라스트 하나.
마이너스 삼십구.
나이스.
나이스.
방어 좋다.
짜증나, 나 순간이동해.
벤다로 움직이는 있어요.
네온 in.
스펙터 맞돌이긴 하지.
오멘 피 없음?
두 발.
아이고 나도 저렇게?
레이나 두 발 막았어요.
음.
다 보여줘요.
빠지는 사운드.
천천히. A겠는데? 나 먼저 붙을게.
어, 지원해줘, 어, 지원해줘. 이거 mid 들어왔다.
오케이, 소바 빼고 다들 피 없어요.
아, 뭐야, 아, 어, 뭐야, 여기 있었네. Heaven에 하나. 건전지 하나.
아우, 타임 보소.
아, 너무 아깝다.
일본 사운드 안, 내, 안 내고 있었는데.
Later.
Mid 한번 막을까 아니면은 그냥
네, 케이오 갈게요.
오, 성 붙는다.
<laughs>
나였으면 울었어 진짜.
<laughs>
나였으면 진짜 서운해서 울었어 막.
Mid 한 번 더 가자.
딱딱하게.
<laughs>
언니?
Mid 둘, mid 둘이에요.
아, 들어왔어.
좋았어.
뭐야. Nice.
어, sorry.
그럴 수 있지. 됐어요.
Mid 붐.
B 할것 엔딩 B 갈 것 같은데.
어, B main 봐주세요.
엔딩.
어, 나무.
아,
A로 간다, A로 간다. 소바 하프.
어? 잠시만.
설중.
십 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문화 받고.
적군이 한 명
Nice.
Nice.
준비 완료. 똑똑해봐라.
Last 오딘이다. Last main 오딘.
해제해주세요, 해제.
아, 뭐야. 여기
계속 봐줘야 돼요.
한 명 남았습니다.
네온 튕기시는 것 같은데.
깡, 깡, 깡으로. 어, 깡으로.
아우, 이거를.
이.
네, 붙여서 땡겨도 되는.
최종
오케이, 마지막 팔 대 사로 이제 확실하게 이기죠.
가진 거 다 써버려. 어차피 마지막이야.
패배.
감사합니다.
이번 라운드에 끝낸다는 마인드.
있어요, 조심.
네온이 있어.
잘 자.
Nice. 이러면 nice 케이오 공 둘다 있으니까 이러면
궁극기 준비 완료.
어, Nice.
적군이
이겼다, 이겼다.
Nice. Good, good.
공격팀 승리.
좋았다.
올라가서.
어, 근데 지금 밸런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밸런스는 나쁘지 않은데?
내가 볼 때 바레님이랑 여제님으로 해서 뽑아도 될 것 같기도 해요.
일 tier로 해가지고.
전 기분 팔아서 샷발이 달라져요.
오빠 너무 매워요. 아니, mid 못 있겠어. 근데.
저 원래 스나 안 들어요. <laughs> 일부러 재미없어가지고. 무, 무슨? 근데 이렇게 하면은 팀은 그대로인데 뽑는 사람이 똑같은 거잖아. 그러면은 <laughs> 이러면은 두 명만 바뀜.
아니, 팀 바뀌었는데? 팀?
두 명만 바뀜. <laughs>
세 명.
이 정도면 많이 바뀌었지.
뭐가 좋을까 그러면은? 둘, 셋, 다섯. 아니, 다 찍혔어요.
살려주세요.
아이소 갖고.
간다요.
함정 두 개 나왔어?
나무. 나무 페이드.
다운. 스파 스파 여기.
오.
나이스.
아 지금 고민돼요. 거지를 살까? 그냥 쇼티 그냥 그대로 사용할까?
상남자는 바로 사는 거지.
재장전 중.
이렇게만 하고 가야겠다.
이런. 오, 개많이 나오네. 아우 진짜.
가는 중. 같이
나이스 까비.
달려. 어.
아니, 이 사람들 막무가내 들어오네. 멈추면 안 돼 대신 바로 달려야 돼.
이거 아무, 저희 rush of rush of rush예요. 그냥 계속 러쉬할 거예요.
죽어도 달려요 그냥 이건.
야 제발 저리 좀 비켜.
다 달려야 돼, 다 달려야 돼.
가자.
A에 페이지.
나이스.
마, 마 냄비라.
잠깐만.
스파이크를 설치.
나이스 사운드.
한대 맞았어요?
이 갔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기절봇 대상 확보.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F 마지막 시티. 어. 이걸 또 어떻게 페이크를 줘야 되나?
페이크? 그럴 필요 없다. 다시 한번 시간다. 달린다.
네.
지원봇 스파이크 설치 예정.
재장전 중. 재장전 중.
가라.
재장전 중.
연결해 조심.
스파이크 설치 완료.
재장전 중.
친구.
오 개피 개피. 메이데 heal heal heal. 나구.
하나 둘 셋.
어, 나이스.
나이스. 셋 하는 순간에. 킬했노.
스파이크를 설치.
어머.
뒤쪽 조심.
여기 뚫린 거 조심.
뒤쪽 조심.
어머. 여기 내 자리.
설치 완료. 고마워 친구.
잡힌 거 없어요.
가라.
이거 헤븐에 있을 거예요.
열렸다. 뚫렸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잡았어요.
여기 나이스.
나이스.
네.
팬님 어디
오.
우와,
가요?
<laughs> 올라가요.
깝구나.
행복. <laughs>